안녕하세요. 자전거 채널 두바퀴입니다. 낮에서 밤으로 바뀌는 시간대나 어두운 새벽에서 아침으로 바뀌는 시간대에 라이딩하다가 후미등 전원을 켜거나 밝기를 조절하기 위해 자전거를 일부러 멈춰 세워본 적 있으실 겁니다. 하지만 빠른 스피드로 라이딩 중에도 리모트 없이 전조등과 후미등을 함께 작동하고 조작할 수 있는 제품이 있다면 여러분은 구매하실 건가요? 이 제품은 토픽의 powerlite입니다. 가장 큰 특징은 전조등과 후미등을 블루투스로 페어링해서 한 번에 조작한다는 건데요. 리모트가 필요 없는 이유는 컨트롤러가 전조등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조작 버튼은 단 두 개! F라고 씌어진 앞쪽 버튼은 전조등을 조작하는 버튼이고 R이라고 씌어진 버튼은 후미등을 조작하는 버튼입니다. 전조등과 후미등이 페어링되면 바로 이 R 버튼으로 후미등을 조작하는 건데요. 페어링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전조등의 R 버튼을 한번 눌러서 전원을 켠 다음 약 3초간 또 눌러줍니다. 그러면 파란색 불빛이 빠르게 깜빡이는 게 보이는데요. 이때 후미등 전원을 켜주면 전조등에 표시된 파란색 LED가 초록색으로 바뀌고 후미등에는 보라색 LED가 켜지면서 페어링이 완료되었음을 표시됩니다. 페어링이 완료되면 후미등 자체의 버튼이 먹지 않습니다. 오로지 전조등의 R 버튼으로만 전원을 켜거나 밝기를 조절해야 되죠. 전조등은 후미등 페어링과 아무 관련 없이 사용하시면 되고요. 후미등만 단독으로 사용하고 싶으면 후미등을 끈 다음 전조등을 3초간 눌러서 페어링을 해제하시면 됩니다. 다시 페어링할 때는 R 버튼을 한 번만 누르고 후미등 전원 버튼도 한번 누르면 바로 페어링이 진행되더군요. 라이딩 중에도 전조등과 후미등을 동시에 작동하니 자전거를 멈춰 세우지 않아도 되고 후미등이 제대로 작동되고 있나 확인하지 않아도 되니 편리하더군요. 근데 한 번씩 오작동을 합니다. 다시 페어링을 시도할 때 최초 페어링을 시도할 때처럼 R 버튼을 한번 눌러 전원을 켜고 다시 3초간 누른 후 후미등 전원 버튼을 누르면 가끔씩 후미등이 켜진 채로 아무 작동도 되지 않고 멈춰버리더군요. 전조등 작동 버튼인 F 버튼 외에 그 어떤 것도 작동되지 않아서 후미등의 배터리가 어느 정도 소진될 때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. 이런 오작동이 이 제품에만 있는 건지 다른 제품도 그런 건지는 알 수 없지만 문제점이 맞다면 토픽 측에서 주의사항으로 표시해 주어야 할 사항인 것 같네요. 전조등의 라이트 밝기는 800루멘입니다. 가로등이 없는 어두운 곳에서 거친 노면 상태나 장애물을 쉽게 식별할 수 있는 정도의 높은 밝기인데요. 대부분의 고광량 제품이 그러하듯 고광량 모드로 오래 사용하면 본체 발열 상태가 손을 대기 어려울 정도로 뜨거워지기 때문에 버튼을 조작하는데도 무리가 생깁니다. 특히나 이 제품은 리모트 없이 본체의 버튼으로 조작해야 되는 데다 버튼의 터치감은 부드럽지 않고 힘을 줘서 강하게 꾹 눌러야 하는 타입이다 보니 발열이 심하면 조작이 불편한 건 사실입니다.
본체에 손을 대고 싶지 않아서 밝기 전환은 포기하게 되더군요. 전조등의 장점은 눈부심 방지로 꼽을 수 있습니다. 부시앤밀러 라이트 제품처럼 곡선형의 굴절 렌즈가 탑재되어서 사물을 정면으로 비췄을 때 상단 부분이 잘린 형태가 되죠. 즉, 빛이 위로 퍼지지 않고 하단에 집중되어 노면을 비춘다는 겁니다. 그래서 라이트 각도를 살짝 올려도 마주오는 상대방에 대해 눈부심 피해를 줄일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야말로 자전거 빌런과 대비되는 매너쟁이의 라이트 타입이네요. 하지만 빛의 상단 부분이 잘려 있다 보니 사방으로 넓게 펴지는 형태의 라이트보다 가시거리 대비 밝기가 적어 보이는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. 그래도 완전히 어두운 노면인데다 거친 구간이 아니라면 사용상의 불편함은 없어 보이네요. 후미등은 오히려 좌우 주변까지 넓게 시인성을 확보하는 타입이라 자동차가 많은 도로에서 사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네요. 가격은 전조등이 10만원, 후미등이 5만원, 콤보 제품이 15만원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라이딩 중에도 후미등을 조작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했지만 본체가 뜨겁게 발열된 상태에서 딱딱한 버튼을 누르는 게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었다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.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. 이번 주말도 안전하고 행복한 라이딩 되세요. 행나!